Rearrange 버튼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요, 잡이 끝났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결과를 보면 각각 다른 양식에 있었던 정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내가 보고 싶은 이름으로 remapping을 한 다음에 정렬을 해주는 이와 같은 작업을 한 번에 완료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망입니다. 오늘은 Python을 이용한 저희 개인 RPA 과제 Tricks-Office 엑셀 자동화 기능이 구현되어 구현된 기능에 대한 설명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예, 만들어진 실행 파일은 요 아래에 걸려져 있는 링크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6월 12일 기준으로 업데이트 되어 있는 이 파일을 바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운로드 받은 폴더를 열면 이렇게 압축 파일을 다운받은 것을 볼 수 있고요. 이 압축 파일을 실행을 하면 이와 같이 두 개의 폴더와 세 개의 파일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바로 압축을 풀어보겠습니다. 현재 폴더에 일단 바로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풀린 폴더에서 보면은 두 개의 폴더와 실행 파일 하나, 이렇게 두 개의 엑셀 파일이 같이 들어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요 마스터 폴더, 요것은 꼭 실행 파일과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꼭 지켜주시면 되고요. 실행하는 방법은 여기 있는 실행 파일만 실행시키면 됩니다. 그럼 이와 같은 창이 하나 뜨고 그 다음에 약간의 대기 시간을 가진 다음에 실질적인 동작을 하는 이 창이 뜹니다. 그럼 요 뒤에 있는 검은 창은 이렇게 내려주셔도 되고요. 요 창이 실질적으로 하는 동작입니다. 요 창에서 꼭 지정을 해줘야 되는 것은 어떤 반복 작업을 할 파일이 있는 폴더를 선택을 해주고, 결과 파일을 저장할 폴더를 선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요 타겟이라는 것은 요 아래에 있는 여러 가지 기능 중에 directory File List, 폴더에 있는 파일 정보를 얻고자 할 때 목표 값이 되는 폴더 정보, 그걸 여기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dictionary는 find and replace 키워드 기능을 사용할 때 필요한 부분이고요. 포맷이라는 파일은 오늘 말씀드릴 기능 중에 하나인 엑셀에서 특정한 양식에 맞춰서 병합한 파일을 자동으로 만들 때 필요한 그 양식에 대한 정보를 경로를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이 압축을 풀었을 때 같이 있는 폴더와 이 파일들 중에 샘플에 들어가서 보면요, 샘플에 todo와 result 폴더를 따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로들을 바로 좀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샘플에 있는 to-do list 폴더 안에 두 개의 파워포인트 파일과 다섯 개의 엑셀 파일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한 번씩 테스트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todo에는 이 폴더 설정을 체인지 폴더로 해서 제가 압축을 푼 이 폴더에서 샘플 폴더에 있는 todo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결과값을 지정할 폴더는 샘플 폴더에 있는 result 폴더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타겟 폴더는 요 샘플 폴더 요거 그대로 지정을 해보고, 그리고 dictionary 같은 경우는 폴더 안에 풀려져 있는 dictionary 파일 이렇게 바로 선택을 해주면 좋고요. 그리고 포맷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total order format이라고 되어 있는 이 파일 열어서 설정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은요, 이와 같이 폴더와 파일이 지정되고 난 다음에는 내가 필요한 기능을 클릭만 한번 해주면 됩니다. 이번에 추가된 기능은 어떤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 리스트를 받아오는 작업입니다. 자, 이 결과가 모이는 폴더 이걸 열어볼게요. 샘플의 result 폴더, 여기 안에 지금 완전히 비어있는 상태고요. 디렉토리 File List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창이 하나가 뜨면서 바로 엑셀 파일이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을 열어서 보면 이와 같이 이 타겟 폴더에서 지정한 폴더, 그 하위 폴더에 있는 경로를 찾아서 그 하위 폴더 안에 있는 하위 폴더까지 찾아 들어가서 거기 있는 File List 그리고 사이즈, 언제 만들어졌는지에 대한 정보가 이런 식으로 같이 엑셀로 정리되어서 바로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보실 것은 엑셀 머지 기능입니다. 대상 폴더에 있는 엑셀 파일 중에 양식이 똑같은 파일의 값들을 모아서 모두 한 곳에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샘플 파일에 들어가서 보면 todo에 있는 양식들 중에 지금 네이버 1, 2, 3이라고 되어 있는 파일을 각각 한번 열어보면 양식은 동일하고 순서는 조금 틀어져 있는, 여기 구매자명이 먼저 나오고 여긴 배송 방법이 먼저 나오는, 하지만 여기 있는 머리 글자는 동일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고, 세 번째 파일 같은 경우는 제일 첫 줄이 비어 있는, 하지만 기본적인 형태는 동일한 이와 같은 세 가지 파일이 있을 경우에 이 파일들을 모두 모아서 하나의 파일로 만들어주는 형태의 작업을 할 거고요. 11123, 11123 요 두 개의 값은 중복되는 값이 들어가 있는데요. 중복되는 값이 들어가 있을 경우에는 중복되는 값도 자동으로 삭제를 해주는 요 기능이 여기 있는 엑셀 머지 기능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세 개의 파일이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걸 보시고, 요 두 개의 다른 파일은 그 다음 기능을 설명하기 위한 기능이니까 여기서 일단 잘라서 잠시 요 샘플 폴더 요쪽 바깥으로 복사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방금 열어서 확인했었던 세 개의 파일 모두 닫고요. Result 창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 요 앞에 만들었던 요 파일 지우고 이렇게 비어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고 머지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job finished라는 메시지가 뜨면서 결과 파일이 생기고요. 더블 클릭해서 보면 이렇게 동일한 하나의 양식으로 1, 2, 3, 4, 5 중복 없이 모든 값을 합쳐서 하나의 파일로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엑셀에 있는 두 번째 기능인 rearrange 기능 같은 경우에는요. 요 머지된 파일 요거 닫고요. 요 파일 삭제를 하고 여기다가는 다시 아까 전에 잠깐 바깥으로 뺐었던 유사한 양식의 다른 파일들을 잘라서 붙여 넣어 주겠습니다. 네이버, 사이소, 옥션 이렇게 한번 열어보면요. 이와 같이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정보는 동일하지만 요 위에 들어가는 이 머리글행에 있는 정보 이름이 조금씩 다른 세 종류의 파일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파일에는 있고 어떤 파일에는 없는 정보들도 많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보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수취인 명이라고 되어 있는 데에 비해서 여기 옥션 같은 경우는 수령인 명이라고 되어 있는 이와 같은 식으로 약간의 header 정보가 다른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것을 같게 통일을 시켜주고, 그리고 모든 값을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필요한 값만 골라서 정리를 해서 다시 값을 가져오는 그와 같은 기능을 자동화하는 기능이 제공이 되는데요. 그와 같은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준 정보가 잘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포맷 파일이라고 되어 있는 요것에 정의가 되어 있고요. 포맷 파일은 이렇게 두 개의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시트에 대해서만 좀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요 기준 정보만 정확하게 넣어주면은 양식이 비슷하면서 다른 나에게 필요한 값들을 모아서 정리하는 것이 필요한 작업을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요 왼쪽에 있는 키워드 값을 매핑이라고 되어 있는 요 값으로 바꾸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문서에서는 주문번호라고 되어 있고 어떤 양식에서는 주문 코드라고 되어 있지만 둘 다 주문번호라는 이름으로 바꿨으면 좋겠다. 내가 매핑해서 보고 싶은 이름 하나로, 오른쪽에 있는 이름으로 통일을 할 이름으로 연결을 지어주는 매핑 시트가 하나가 정리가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헤드라고 되어 있는 것은 이름들, 항목 이름들 중에서 나는 주문번호, 수령인명 등등등 해서 여기 있는 이 정보들에 대해서만 모아서 하나의 파일로 보겠다. 요렇게 이 두 가지 기준 정보를 정리를 해줘야지 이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파일을 그대로 이제 저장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다른 파일들을 이렇게 다 닫은 다음에 result 폴더를 비워놓은 상태에서 rearrange 버튼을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면요, 이렇게 잡이 끝났다라는 메시지가 뜨고 결과를 보면 이와 같이 각각 다른 양식에 있었던 정보들을 이렇게 가지고 와서 내가 보고 싶은 이름으로 remapping을 한 다음에 정렬을 해주는 이와 같은 작업을 한 번에 완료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제가 Python으로 시작한 장기 프로젝트 Tricks-Office에서 구현한 엑셀 자동화 기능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구현된 기능은 아래 링크에 걸려있는 사이트에 들어와서 거기서 다운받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니 많은 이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능 구현 방법이나 소스 코드에 대한 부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영상으로 제작을 해서 추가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